자, 오늘은 로그. 자, 책은 15쪽 보시면 되고요. 로그라는 게 처음 말씀드리면 이게 낯설하는데 이게 원래는 지수야, 지수. 뭐 가령 예를 들어서 좀 간단하게 2를 몇 번 곱하면 얘가 3이 될까, 4가 될까라고 물으면 여기 얼마야? 2면 되잖아. 그지? 근데 뭐를 할 거냐면 이제는 2를 몇 번 곱하면 얘가 5가 될까 이렇게 물어. 그럼 이걸 얼마인지 아니? 모르지. 그래서 그걸 쓰는 기호를 하나 지금부터 쓰는 거야. 그걸 쓰려고 봤는데 어떻게 썼냐면, 자, 여기 나오는 요 친구는, 자, 로그라는 기호를 쓰기 시작하는데 이게 어떻게 말하면 비율을 얘기하는 그 친구인데 밑이 2짜리인 거야. 밑이 2짜리 친구를 몇 번을 곱해서 내가 5를 만들 거야 이렇게 쓰는 거야. 그게 여기 들어갈 친구야. 그래서 지금부터 로그를 쓰기 시작하는 거다. 그럼 여기는 뭐라고 쓰면 되게? 2를 몇 번 곱하면 4가 되냐 묻는 거니까 로그에 2를 몇 번 곱해서 4를 맞출 거야 이렇게 쓰는 거겠지. 됐지? 이런 식으로 표현한 건데 계산하면 어차피 2가 되는 건 좀 이따 어차피 보면 알겠지만, 자, 그래서 다시, 자, 이거는 절대 잊으시면 안 돼. 이거를 내가 뭐라 그러냐면 1거라고 할 거야. 지금부터 1거. 1거란 말은 이게 로그를 표현하기 위해서 써먹는 제일 단순한 로그의 정의인데, 그 로그의 정의를 내가 간단하게 뭐라 그럴 거냐면 이제부터 1거라고 할 거다. 1거. 읽는단 말은 지수 형태를 줄 테니까 로그로 바꿔서 읽어보고, 로그로 줄 테니까 지수로 바꿔서 읽어봐. 그래서 왔다 갔다 다 할 수 있었어야 돼. 됐죠? 처음에 지수를 로그로 바꾸려면 원래 로그가 뭐였지? 아까 전에 2를 몇 번 곱하면 얼마야 라는 그 얼마만큼 곱해진 숫자를 표현한 거라서 그게 지수야. 그지? 그 지수에 들어갈 숫자를, 아, 이거 안 봐도 알겠지? x는 로그에 a를 몇 번 곱해서 b를 만든다. 그래서 a의 b라고 쓰시면 되겠지. 됐지? 그래서 지수를 로그로 바꿀 때는 지수부터 읽으면 돼. 그래서 지수는 됐죠? 로그 a의 b. 그 다음에 거꾸로 읽을 거는 요 밑에는 안 변하는 거다. 여기 위에. 그지? 그래서 a를 x번 곱하면 b가 돼요. 이렇게 읽으시면 그게 이 친구다. 됐죠? 자, 근데 여기에서 옆에 빈 공간에다 꼭 뭔가 써줘야 되는데 뭘 써주냐면, 자, 이게 지수 형태를 로그로 바꾼 거잖아. 그럼 앞에 배웠던 거 생각하면 저 x, 여기 x 원래 지수잖아. 그치? 근데 지수는 이게 실수 전체를 다 쓸 수 있어. 왜냐하면 앞에 지수에서 배웠을 때 원래는 자연수밖에 없었는데 점점점 영역이 넓어지면서 어디까지야? 커지면서 실수 전체를 다 쓸 수 있거든? 근데 쓰다 봤더니 뭐가 딱 걸리냐면 a는 양수만 딱 걸리게 되어져 있다. 밑. 됐죠? 밑은 무조건 양수야. 됐지? 그럼 양수에 아무리 거듭제곱승을 해도 심지어 음수가 나와도 역수밖에 안 될 거니까 저기 나오는 B값은 무조건 또 양수가 되겠네.
됐죠? 그리고 한 개 더 빼줄 거야. 1인 거. 왜냐하면 A가 1 돼버리면 1의 거듭제곱은 무조건 얼마야? all 1이잖아. 무조건 1일 거니까 너무 너무 단순해. 그래서 1을 빼자. 그래서 지금부터 해야 될 거는 지수의 값은 모든 전체 다 합인데 요 빨간색 잘 보면 돼. 이거를 지금부터 꼭 챙기시면 된다. 됐지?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 여기에 자, 해야 될 거는 요 두 녀석이다. A와 B. A는 뭐였지? 밑. 그래서 밑에 조건, 밑의 조건이야 라고 딱 걸릴 거고, 이 녀석을 사람들이 뭐라 그런다고? 진수라 그런다. 여기 밑에 있지요? 진수. 그래서 로그 뒤에 붙어진 요 진수. 요 진수는 원래는 여기 지수 형태 보면 여기 있는 값이니까 무조건 양수밖에 안 돼. 그래서 야도 무조건 양수밖에 안 돼. 그래서 진수는 무조건 양수가 될 거야. 꼭 요 명칭도 꼭 요것도 좀 범위니까 꼭 알아두셔야 된다. 이게 표현법이야. 됐죠? 일단 이게 표현법이면서 이제 뒤에 가서 문제를 풀 건데 꼭 조심하셔야 돼. 그래서 여기다 한 개 다시 더 적어주면 로그를 만약에 표현하고 싶어. 그러면 뭐를 찾냐 하면 일단은 밑의 해당하는 조건을 잘 보셔야 돼. 됐지? 밑 조건. 그 다음에 또 하나 뭐 보셔야 되냐면 진수야. 진수의 조건이 뭔지를 꼭 찾으셔야 돼. 밑은 아까 얘기했지? 뭐 양수, 양수. 여기 밑은 여기도 될 거는 양수. 뭐 빼고 1 빼고 양수. 진수는 뭐 수? 양수. 무조건 올양수. 됐지? 요거는 절대 절대 나중에 되면 정말 중요한 거니까 꼭 챙겨주시면 된다. 됐죠? 자, 밑에 가서 그럼 로그를 이제 문제 풀어야 돼. 풀려고 보면은 로그의 성질들 총 뭐 졸라 많아. 많은데 지금 책에 나오는 요 네 가지는 꼭 필수니까 이거 모르면은 진짜 로그를 계산하지 못한다. 로그를 안 배웠어요. 이 말과 똑같은 거야. 자, 갑니다. 원래 여기 위에 거는 잘 보면 그냥 읽어. 그냥 읽으면 돼. A에 0승하면 1이야. 단순한 거다. A에 1승하면 A야. 그래서 읽은 것밖에 없지. 네. 근데 여기서 알아야 될 거는 이거. 진수 자리가 1 돼버리면 무조건 값은 제로고 R1이 똑같으면 1이야. 요거는 필수니까 꼭 알고 있으시면 된다. 됐지? 그리고 여기에 2번하고 3번, 물론 4번도 빨리 설명할 수 있는데 2번, 3번 같은 경우는 이게 로그잖아. 이게 로그잖아. 근데 로그란 친구를 더했어. 근데 내가 처음에 얘기했지. 로그는 어디에서 나온 거야 원래? 2를 몇 번 곱해서 얼마가 되냐라는 숫자를 표현하기 싶어서 만든 기호잖아. 그럼 이게 지수 자리거든, 지수. 그러니까 지수 자리를 더했어. 지수끼리 더하려면 숫자끼리 뭐 해야 돼? 곱해야 되는 거잖아. 그지? 아, 그래서 로그끼리 두 개 더했네? 더했으면, 아, 지수를 더했으니까 실제로 따지고 보면 곱했다는 뜻이지. 그래서 진수가 곱하기 거리야. 달리 말하면 곱하기를 더하기로 분리할 수 있다는 말이 이 말이다.
그럼 당연히 빼기는 뭐게? 지수끼리 빼려면 나눠야 되잖아. 그래서 나누기 형태로 바꿀 수 있는 것 또는 나누기를 빼기로 바꿀 수 있는 거. 요 두 가지는 정말 정말 야 이거는 모르면 로그를 못 푼다. 수학 망해버려. 이거는 꼭 필수로 기억하시면 되고, 마지막 네 번째 거. 네 번째 친구는 이게 잘 보면 이 지수잖아. 지수에 뭐 곱해져 있지. 그럼 어떤 친구의 지수에다가 뭔가 거듭제곱처럼 곱했다는 뜻은 방금 내가 말했네. 지수끼리 곱하려면은 어떤 친구의 거듭제곱이 되어야 돼. 그래서 어떤 친구의 거듭제곱이 되어야 돼. 그런데 뭐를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제일 편해. 진수 자리에 뭔가 지수승이 올라가 있으면 그 지수를 앞으로 뺄 수 있다. 그래서 앞으로 빼서 앞으로 빠질 거야. 됐지? 가령 얘가 언제 쓰이냐면 제일 단순한 게 이거야. 로그 2에 8 계산해봐. 이게 뭔 뜻이냐면 2를 몇 번 곱하면 8이 되냐라고 읽으면 돼. 2를 몇 번 곱하면 8 돼? 3번. 그래서 답 3이야. 근데 왜 그게 3이 되냐 하면 이렇게 로그 2에 8은 2의 3승이야. 그럼 앞에 배웠던 거 보여? 아, 진수 자리에 거듭제곱 보이면 이 친구는 앞으로 빠져도 돼. 그래서 빠져봤더니 3 빠지고 로그 2에 2만 남아. 근데 이 친구는 또 얼마였지? 아까 올라가 봤더니 밑과 진수가 똑같으면 1이었어. 그래서 야가 얼마야? 이게 1이야. 그래서 3 곱하기 1은 3이다 라고 푸시는 거다. 됐죠? 근데 아까 내가 처음에 얘기했던 거 요거 잘 보면 돼. 아, 로그 2에 8이 뭘 뜻하는 거게? 2를 몇 번 곱하면 8 되는 숫자야? 라고 만든 기호인 거야. 됐지? 그거 하나 꼭 기억하시면 된다. 됐죠? 자, 그 밑에 가서 세 번째 그 공식도 있으니까 밑변환 공식. <clears throat> 자, 밑변환 공식은 이게 밑을 바꾼다는 뜻인데 그 왜 밑을 바꾸냐면 앞에서 지수 법칙 할 때도 했었지. 뭐가 똑같아야 돼? 밑이 똑같아야지 연산이 되잖아. 그래서 로그도 똑같아. 밑이 똑같아야지 연산이 돼. 근데 만약에 뒤에 봤더니 뭔가를 더하려고 봤는데 밑이 달라. 곱하려고 봤는데 밑이 또 달라. 이상해. 그래서 이때는 뭘 쓰냐면 그냥 말 그대로 이거야. 밑을 변환할 거야. 내가 필요한 밑에 따라서 그냥 바꿀 거야. 그래서 요 모양을 다시 한 번 더 써주면 로그 A의 B야. 그러면 이거를 둘로 쪽 쪼갤 건데 요 B는 앞에 거의 진수고 야는 밑이지만 둘 다 분모 분자에 진수를 올려주면 야는 B, 야도 로그의 A라고 써주시기만 하면 돼. 그래서 째는 거야, 째는 거야. 됐죠? 그 다음에 밑을 바꾸다 했지. 내가 필요한 밑을 바꾸면 돼. 어디에? 여기에. 뭐 쓸래? 뭐 아무거나 써도 돼. 그래서 예를 들어서 A를 써볼까? A, A? 그럼 이러면 뭐야? 야가 1이잖아. 1이니까 야랑 똑같은 거니까 말 맞는 거 맞지? 그래서 그 뜻이고. 또 B를 할 수 있거든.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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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그럼 야 얼마야? 1이잖아. 그럼 1이니까 아, 선생님 야를 이렇게 써도 돼요? 야 1이고 로그 B의 A라고 이렇게 바꿔도 돼요, 야를? 그래서 야를 이렇게 바꿔도 돼. 다시 말하면 진수와 밑을 바꿔도 돼. 바꿔도 되는 대신에 바꿀 때는 그냥 뒤집어 써주면 된다.
이해됐지? 됐지? 그러면 하나 더 뭘 하냐면 거기 여기 있는 거다. 그리고 밑에 세 번째 거 쓰세요. 이게 좀 자주 쓰이는 거니까. 자, 로그 A의 B 곱하기 로그 B의 A, 이 녀석은 얼마게? 라고 물으면 선생님? 야예요? 야가 야야? 그럼 여기다가 내가 뭘 곱하냐면 로그 B의 A를 곱해버려. 그럼 야가 얼마인지 몰라도 어차피 숫자니까 야 숫자야. 야도 어차피 숫자야. 그럼 똑같은 거야. 약분하면 얼마 돼야? 1 되는 거야. 그럼 1 된다는 얘기면 잘 봐. 내가 야랑 야를 곱한 거잖아. 그냥 따지고 보면 야 누구야? 야잖아. 그래서 야랑 야를 곱하면 1인 거야. 그럼 뭐게? 곱해서 1인 거는 역수다. 그래서 야랑 야랑 역수야. 보이니? 밑과 진수가 서로 바뀌어져 있는 꼴. 그러면 1. 역수라 이 뜻이다. 이해됐죠? 그래서 야를 계산하시면 이게 1이야 라고 쓰시면 돼. 됐죠? 그리고 하나 써주시면 돼. 필기는 꼭 하셔야 된다. 이 두 개는 무슨 사이야? 둘 친구가 역수 관계라고 생각하셔서 쓰시면 되는데 이게 처음엔 헷갈려. 이 친구하고 이 위에 거랑. 야는 그냥 바꾸는 거다. 됐지? 야는 바꾸는 거고 야를 둘은 역수라는 뜻이니까. 됐죠? 또 풀다 보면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어. 가령 예를 들어서 로그 2에 3 곱하기 로그 3에 2, 그러면 답이 얼마야? 1이야. 근데 1인데 어떻게 푸냐면 원래는 이렇게 푸는 거다. 밑이 달라 둘 다. 그래서 그냥 하나 내가 통일하고 싶어. 그래서 위에 거를 3, 다음 밑에 거를 2, 다음에 곱하기 뒤에 거도 로그의 2, 다음에 로그의 3 이렇게 그냥 찢은 거야. 야 찢어서 쓴 거고 야 찢어서 쓴 거야. 밑변환 쓰려고. 밑 뭐 할래? 그냥 내가 그냥 내 맘대로 그냥 생각하는 게 7 쓰고 싶어. 됐지? 그럼 두 개 똑같다. 두 개 똑같지? 그래서 없어져서 1인 거야. 원래 이렇게 푸는 거다. 근데 모양이 보이면 약분, 약분 한다고 생각하셔도 상관없으니까. 이게 밑변환 공식이니까 챙겨주시면 되고. 됐죠? 여기까지 필기해 주셔야 돼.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네 번째 거. 이제 밑변환 공식을 조금 응용해서 만든 공식인데 여기에 1번. 저 모양은 옆에다가 여기다 필기를 좀 하시면 좋아. 이게 좀 너무 작기도 작고 뭔가 하나 더 써줄 게 있을 거니까. 자, 로그 A의 M승과 B의 N승이 이렇게 있는데, 자, 이게 미리 미리 결론부터 얘기해주면 M은 빠지고 N도 빠져. 근데 N 빠지는 건 앞에서 배웠지. 지수의 거듭제곱, 진수의 거듭제곱은 떨어져. 그럼 야도 뭐야? 밑에 거듭제곱 빠져요? 빠져. 어떻게 빠져? 잘 보면 아까 밑변환 생각해서 이렇게 딱 쪼개버리면 야 진수, 야도 진수 되잖아.
이해됐냐? 둘 다 진수 형태를 의미하는 거니까 진수의 거듭제곱이 앞으로 둘 다 빠지는 거다. 됐지? 그래서 그 과정을 잠깐 써주면 m이 빠지고 로그의 a고 야도 n이 빠지고 로그의 b인 거야. 밑은 뭐예요? 밑은 아무거나 댕겨 쓰시기만 하면 돼. 그럼 이게 다 숫자 될 거니까 앞에 n분의 n 튀어나오고 이 두 녀석을 다시 원래대로 돌려주면은 a의 b승이라고 a의 b라고 쓰시면 되는 거다. 이게 밑변환 공식 쓴 거다. 이랬지? 그러면 다이렉트로 지수의 거듭제곱은 앞으로 빠지고 밑에 나온 밑의 제곱도 앞으로 빠질 건데 요거는 잘 표현해 주시고 옆에다가 한글로 써주시면 돼. 역수로 빠진다고 기억하셔야 돼. 역수. 선생님 역수 분모 빠진 거예요? 맞아. 이게 분모 빠진 건데 이게 분모가 솔직히 말하면 분모가 맞긴 맞는데 분모보다는 이게 나오는 게 역수로 나온다 생각하니까 좀 더 편하다. 됐지? 그럼 들어갈 때도 역수로 들어가는 거고. 됐어. 그거를 이용해서 두 가지 해줄 거야. 뭐냐 하면 요 n분의 n이라는 친구가 원래 거듭제곱 튀어나온 게 앞으로 빠진 것들이잖아. 그럼 이거를 위로 줘도 되고 밑으로 줘도 된다. 내가 필요에 따라서. 그래서 만약에 위로 줬으면 로그 a의 b에 저 녀석이 위로 가면 뭐가 돼? 아까 나올 때 그대로 나갔잖아. 그럼 그대로 올라가면 돼. n분의 n이라고. 됐지? 근데 이 친구가 만약에 선생님 밑으로 가도 돼요? 당연히 가도 되지. 근데 갈 때는 이 친구가 어떻게 가야 돼? 나올 때 어떻게 나왔다고? 역수로 나왔잖아. 그럼 들어갈 때도 역수로 들어가시면 돼. 그래서 n분의 n이 뒤집어져서 얼마? N분의 m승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것. 그래서 표현은 가능합니다. 됐지? 그리고 여기에서 또 많이 쓰는 게 이거야. 내가 지금부터 계속 문제 풀이 할 건데 a의 b승이야. 그럼 이 친구를 내가 이렇게 써도 되거든. 잘 봐. 여기 앞에 얼마 있지? 1이거든. 그지? 1. 없잖아. 없으면 1이야. 근데 1이란 뜻이 뭐겠니? 뭔가를 역수끼리 곱해서 1도 맞는데 분모 분자가 똑같은 거잖아. 그지? 그럼 잘 들어봐. 분모 분자가 똑같아? 그럼 만약 분모가 3이면 분자도 3이잖아. 3, 3. 7이면 7, 7이고 2면은 2, 2잖아. 그래서 거기에 똑같은 m승이 이렇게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이제 그게 뭐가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다. 자, 보세요. 로그 A의 B야. MM이 원래는 한쪽으로 올라가면 돼. 어차피 1인데 의미 없잖아. 근데 나올 때 그냥 나오고 역수로 나왔을 건데 들어갈 때도 역수로 들어가고 그냥 그대로 나가면 M이 1로 가면 돼. 그래서 야가 M. 야도 뭐가 돼? M. 이런 뜻이다. 됐지? 그러면 뭘 공부하는 줄 아니? 요 중간에 거는 아, 1이 이렇게 바뀌었구나 라고 알고 있으시면 되고 나중에 계산할 때는 이것만 봐야 돼. 누구? 요거. 로그 A의 B라는 친구는 내가 얼마만큼 밑을 변환하고 싶어, 바꾸고 싶어. 그러면 거듭제곱을 내 마음대로 하시면 돼. M승. 그러면은 뭐도 해주면 돼? 진수도 똑같이 M승 해주시면 돼. 됐지? 왜냐면 앞으로 빠지면 어차피 1이라서 상관없는 거다.
여기까지 이랬죠? 그리고 내가 지금 설명했던 모든 것들 통틀어서 이거는 절대 잊으시면 안 돼. 진수는 무슨 수야? 양수야. 진수는 무조건 양수야. 밑도 뭐야? 양수야. 뭐 빼고? 1 빼고. 됐지? 이건 절대 잊으시면 안 돼. 뭔 말인지 알겠냐? 그거만 좀 잘 지키시면 로그의 웬만한 성질을 다 언급해 줬을 거니까. 이해됐죠? 자, 그리고 밑에 거 2번하고 3번은 요 필기할 때 필기하세요. <clears throat> 자, 2번하고 3번은 뭘 의미하냐면 특징이 두 가지야. 2번하고 3번. 자, 일단은 이거부터 간단한 거. 자, A에 로그 C에, 아니, 로그 A에 B 이렇게 나왔대. 그럼 이거는 앞에 내가 제일 처음에 가르쳐줬던 거야. 뭐냐면 요 지수가 원래 뭐였지? 지수는 얼마만큼 곱해지냐라고 친구인데 그 친구를 A라고 잡아둔 건데 그 A랑 A랑 똑같지? 밑이 똑같은 거야. 그게 특징이야. 밑이 똑같아? 그럼 뒤에다가 뭐 써주면 돼? 뒤에다가 B 써주면 돼. 그럼 보여? 요거 손으로 가리면 A를 몇 번 곱하면 B가 돼. A를 몇 번 곱하면 B가 돼. 그거 읽은 것밖에 없다. 됐죠? 그래서 가령 예를 들어서 3에 로그 3에 7이야. 그럼 양 답이 얼마겠냐? 7이야 라고 쓰시면 된다. 왜? 밑이 똑같으니까. 됐지? 그러면 로그를 읽은 거야. 쓰시면 돼. 그래서 요거는 간단한 건데, 자, 두 번째 거, 요거 2번이다, 2번. 자, 야는 C의 B고, 야는 그냥 바로 얘기해주면 뭐가 달라? 밑이 다르지? 아까는 밑이 똑같았는데 지금 밑이 달라. 그럼 내가 뭐 만든 거 아니거든. 됐냐? 로그를 읽은 것도 아니야. 그러면 대신에 이건 할 수 있다. 아, 밑 달라요? 근데 문제 맞춰서 요거 두 개는 바꿔서 쓸 수 있어. 바꿔서 로그 C의 A야. 그래서 밑과 요 진수와 요 밑을 두 개를 바꿔서 쓸 수는 있는 거다. 계산할 때. 됐지? 뭐가 다르면이야. 됐지? 다르면 사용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그게 요 두 가지. 자, 참고로 1번은 진짜 모르시면 안 돼. 됐지? 자, 챙기시면 되고, 그 밑에 다섯 번째 가시면 상용로그라고 있습니다. 상용로그는 나중에 개강하면 쌤이랑 다시 설명을 해줄 건데, 그냥 일단 간단하게 해주면 여기 책에 있다. 상용로그는 뭐 하는 거야? 그냥 밑이 10짜리 로그를 상용로그라고 하시는 것밖에 없다. 밑이. 그게 딴 거 없어. 밑이 10인 거. 왜 10이냐고? 그거는 개강하면. 뭐 수업 들은 친구는 알겠지만. 됐지? 그때 좀 이렇게 설명을 해줄 테니까 이게 뭐야? 뭐 강의로는 좀 힘들어. 이게 온라인으로는. 그래서 몇 개 좀 스킵한 거 몇 개 있거든. 앞에 수원도 있고 수투도 있고 있으니까. 그거는 나중에 챙겨 놓으시면 된다. 그래서 상용로그는 개강하면 할 거야. 됐죠? 자, 내용 설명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 나중에 문제 풀면서 또 다시 한번 더 할 거니까. 됐죠? 좀 잠시 뒤에 봅시다.